철분제가 환자분들 드셨을 때 가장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그리고 철결핍성 빈혈이 있을 때 꼭 중요한 것은 폐경기 여성이거나 남성에서는 꼭 위랑 대장내시경을 해봐야 됩니다.
자, 원장님, 빈혈이 생기는 대표적 원인 몇 가지 하고 제일 궁금한 치료 방법, 약물 등 몇 가지만 콕 집어서 설명해 주세요.
그 빈혈의 원인이 워낙 다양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철결핍성 빈혈이 가장 있고요. 철분 결핍이 되는 거죠. 먹는 철분이 모자라다든지, 아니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생리 같은 것 때문에 피가 좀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철분 결핍 생긴다든지 그런 것들이 1번이고, 두 번째로는 비타민 B12나 엽산 같은 것도 조혈작용을 나타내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모자라면은 적혈구의 크기가 커지는 빈혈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콩팥 기능이 안 좋은 경우, 이 콩팥에서 에리스로포이에틴, EPO라고 부르는 조혈 인자가 나오는데 콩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조혈 인자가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투석을 하고 있거나 만성 신질환 환자들이 빈혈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로는 만성 질환이 있거나 만성 염증이 있는 경우, 그래서 이거를 anemia of chronic disease, 만성 질환에서의 빈혈, ACD라고 부르는데 만성 질환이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서도 빈혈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골수 기능도 몸이 염증 같은 거 생기면 좀 떨어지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생기는 부분이 있고, 다섯 번째로는 실제로 골수 기능이 많이 떨어지는 병들이 있죠. 골수 이형성 증후군이라든지 아니면 백혈병이라든지 아니면 골수를 침범한 종양이라든지 골수에 생긴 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 빈혈이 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치료 방법은 원인을 좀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빈혈이 있을 때 가장 흔한 원인은 철결핍성 빈혈이기 때문에 대부분 철분제를 처방을 사실 검사 없이 병원 가면 많이 하고 있죠. 그렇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빈혈이 실제로 있을 때 이게 어떤 원인 때문에 생기는 빈혈인지 피를 뽑아서 현미경적으로 혈구 상태도 좀 한번 보고 몸 안에 돌아다니는 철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검사를 좀 하고 엽산이라든지 비타민 B12 같은 것도 검사를 해가지고 원인을 좀 찾아서 보는 게 좋고, 치료가 잘 되는 빈혈은 철결핍성 빈혈이나 비타민 B12나 엽산 부족 같은 경우에는 그것만 보충해주면 치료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 먹는 약으로 치료제가 나와 있거든요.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하면 되고, 철분제가 환자분들 드셨을 때 가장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좀 더부룩하고 불편하고 변비 생기고 이런 증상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원인을 좀 찾는 검사를 해서 정확하게 철결핍성 빈혈이 확인이 되고, 일반적인 1차 약인 훼로바 같은 알약을 먹고 위장장애가 너무 심하면 흡수가 좀 잘 되는 2차 약인 뭐 알부맥스라든지 아니면 볼그레라든지 이런 것들을 처방을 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좀 찾고 위장장애가 심하면 원장님이랑 상의해서 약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요새는 철분제를 경구로 먹기가 너무 힘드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주사 철분제도 있습니다. 주사로 철분 보충을 하면 좀 더 빨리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철결핍성 빈혈이 있을 때 꼭 중요한 것은 생리를 하시는 여자분들은 생리가 많아서 빈혈이 생겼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폐경기 여성이거나 남성에서는 꼭 위랑 대장내시경을 해봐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철분 결핍이 되는 경우가 어디로 피가 새나서 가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 폐경이 된 여성이거나 남성에서는 사실 생리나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도 가장 많이 피가 좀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은 소화기계 계통이기 때문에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 같은 거에서 혹시 위쪽이나 대장 쪽에 안 좋은 병 같은 게 있지 않는지를 감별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철분이 많은 음식들, 단백질이 높은 고기라든지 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철분이 좀 높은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엽산이나 비타민 B12 같은 경우에는 뭐 녹황색 채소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좀 많이 섭취를 가능하니까 그런 것들 좀 챙겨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